자, 18번입니다. 최고차의 계수가 1인 2차식 fx. Fx는 2차입니다. 그 다음에 gx는 3차입니다. 자, fx는 0일 때 두 양의 식은 알파, 베타를 갖는데, 그럼 여기서 우리 fx를 이렇게 적을 수 있죠. X 빼기 알파와 x 빼기 베타로 식을 적을 수 있습니다. 자, 우리 나, 다를 통해서 우리가 gx를 좀 유추를 해야 되는데, 자, x가 어디로 가? 알파로 가죠. X 알파로 가는데 fx는 이미 뭐가 돼? 알파로 가면 응이 되죠. 0을 준비합니다. 그 다음에 얘 수렴하고 있죠. 수렴하고 있으면 응을 준비해야 돼. 그럼 gx도 g알파가 0이라는 거 힌트를 우리가 주는 거고, 뒤에 거에서도 보면 뭐야? 베타로 가죠. 그러면 g베타도 0입니다. 자, 그리고 다를 통해서는 또 뭘 알 수 있어? G1이 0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겠죠. 자, 그래서 최종적으로 우리가 gx를, 자, gx식이 뭐야 지금? X 빼기 알파와 x 빼기 베타와 x 빼기 1이라는 식으로 내가 최종적으로 적을 수 있겠죠. 그러면 나다를 다시 이제는 또 극한값을 구하기 위해서 적어 볼게요. limit x가 어디로 가? 알파로 갔을 때, 자, x 빼기 알파, x 빼기 알파가 있습니다. 자, 요런 거 계속 아까 계속 나오고 있는 겁니다. 계속 나오고 있으니까 함수식 세우는 거 반드시 시험에 나올 수 있으니까 함수식 세우는 거 요거 좀 눈여겨 보세요. 자, 그러면 gx를 적으면 fx가 날라가죠. X 빼기 알파로 가니까 위에 거 그대로 한번 적어볼까요? X 빼기 알파고 그 다음에 x 빼기 베타였고, 그 다음에 x 빼기 알파고 x 빼기 베타에 x 빼기 1, 이게 지금 위에 첫 번째 식입니다. 얘가 어디 뭘로 수렴한다고? 베타분의 1로 수렴합니다. 자, 그러면 날라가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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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로 보내? 내가 알파로 보내야겠죠. 요 알파로 보내면 알파 마이너스 1분의 1 이렇게 관계식이 한 개 나오죠. 관계식이 이렇게 한 개 나옵니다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 요 식에서도 한번 볼게요. 자, limit x가 이번에 어디로 가? 베타로 갑니다. 자, 베타로 갈게요. 자, x 빼기 알파, x 빼기 베타, 위에도 x 빼기 알파, x 빼기 베타, 그 다음에 x 빼기 1로 갔을 때는 이번에는 알파 마이너스 2로 수렴하죠. 자, 날라가고 날라가고 베타로 가면 베타 마이너스 1. 식이 이렇게 두 개 나옵니다. 자, 그리고 다도 한번 볼게요. 다도 한번 볼게요. 자, limit 이번에는 x가 어디로 간다? 1로 가죠. 1로 갈 때 x 빼기 1이고 x 빼기 알파, x 빼기 베타, x 빼기 1. 이번에는 이렇게 약분 되겠죠. 그 다음에 1로 보내죠. 1로 보내면 1 빼기 알파와 1 빼기 베타가 어디로? 20으로 이렇게 가네. 요거. 자, 이렇게 세 개를 통해서 우리가 식을 적어줄 수 있는데, 자, 요 식을 조금 정리할게요. 정리하면 알파 빼기 베타죠. 요 정리하면 알파 빼기 베타가 얼마야? 요거 넘어갔고 요 넘어왔으니까 알파 빼기 베타가 우리가 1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겠죠. 알파 빼기 베타가 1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고, 근데 여기 보니까 1 빼기 알파라는 게 있지. 1 빼기 알파. 그 다음에 1 빼기 베타가 있는데 좀 식을 조금 정리해주면, 자, 만약에 여기 요 넘어가면 여기 1이 넘어올게요. 1이 넘어오면 알파 빼기 1이 뭐야? 알파 빼기 1이 베타란 식이죠. 알파 빼기 1은 베타입니다. 잠깐만, 알파 빼기 1에서 여기 1 빼기 알파죠. 1 빼기 알파니까 다시 또 마이너스 곱해주면, 자, 이렇게 1 빼기 알파가 마이너스 베타. 자, 그래서 우리 마이너스 베타는 1 빼기 베타가 20이라는 관계식이 나오고, 자, 분배 법칙 정리하면 베타 제곱 마이너스 베타, 그 다음에 마이너스 20은 0이고, 자, 인수분해 합니다. 인수분해하면 5하고 4하고 빼기 더하기죠. 한 베타 마이너스 5랑 베타 플러스 4야. 자, 다시 정리할게요. 베타 마이너스 5 곱하기 베타 플러스 4가 얼마? 0 돼야 됐죠. 베타는 뭐 또는 마이너스 4 또는 마이너스 4 또는 5가 되겠죠. 자, 그런데 우리가 두 양의 실근이라고 했습니다. 자, 그러면 마이너스 4는 아니겠죠. 얘는 아니고 베타는 5라는 사실을 알 수 있겠죠. 베타가 5니까 끝났죠. 알파는 6이고 정답은 36 더하기 25. 그래서 정답은 61. 이렇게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.